어떻게 먹어야 돼?
우와. 우와.
딱 국수 사이즈다. 굴 바다가.
어, 그러네. 중면이다. 나 중면 좋아하는데. 한 잔 줘.
얼음 막걸리.
아, 힘들어. <laughs> 원래 이렇게 먹는 게 꿀맛인 거 알지? 음, 맛있다.
소유국수 한번 먹어봐.
음. 아, 진짜. 너 계속 깐족거렸지? 안 되겠다, 넌. 아.
미리야, 어때? 시원해?
너무 시원해, 너무 시원해. 하지 마. 아, 하지 마. 여기까지 하면 들어갈게. 아, 까!
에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한테 하면은 바로 어떻게 되는지 알지? 바로, 바로 낭떠러지서 떨어뜨리는 거 알지?
그냥 안 떨어지는 거 알지? <laughs>
<laughs> 안 되겠다.
추워.
아니, 미리 내 거, 내 거.
아니, 이렇게 어깨가, 어깨가,
<laughs> 어깨가 왜?
어깨가 한 칸 올라갔어, 이렇게.
<laughs> 어? 끝.
와우, 빵빵.
빵빵.
따라라란따, 따라라라라라, 따른, 따르르르르. 요 냄새를 맡으면 동남아 여행 온 느낌이야. 그래서 너무 좋아.
하고서 나
그러면 과카몰리 완성! 음, 정말
바질 좀 넣을까 여기다?
맞아, 맞아. 마지막.
마지막에.
<laughs> 배불러진다. <laughs> 어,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음. 오빠, 우리 무슨 지금 멕시코집 왔어?
<laughs> 멕시코
진짜 대박이다.
조금만 더 넣어.
이거 너무 조금 아니야?
좀 더 드릴게요. 뭐.
시원해?
음.
나도 한잔 하자.
짠.
짠. 탕탕. 자, 이제 시식해보겠습니다. 너무 많이 썼는데? 이게 바로 욕심이죠. 여기서 타코에서 활용정점이 뭔지 알아, 오빠?
파인애플.
어, 맞아. <laughs>
<laughs>
음.
어, 맛있어.
음. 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
과카몰리는 살 안 찌잖아.
응, 안 짜. 많이 먹어.
불고기를 김밥처럼 한 줄.
저 고, 고, 고기 이거 다거든요?
아니, 여기 얼마 안 들어가요.
뭘 얼마 안 들어가요.
난 고수. 약간 김밥처럼 먹어봐. 한 입.
어때? 맛있어?
음.
너무너무 맛있어?
음.
이거 먹을 수 있을까? 못 먹겠는데?
음. 일 박은 너무 진짜 아쉽긴 하다, 그치?
어.
확실히 여름 일 박은 특히 더 아쉽긴 해.
어떻게 이 차 해?
응?
이 차 해? Let's go?
너무.
Go go?
응.
왜?
다시 다시.
어떻게 이 차 해?
오케이.
Let's go!
음,
대박이다. 뜨거운데? 와, 해 떴어. 아, 저기 해 떴어. 와, 나 차라리 겨울 캠- 캠핑이 나은 것 같은데 너무 뜨거운데? 이제 그만 싸우고.
잘 먹겠습니다.
확실히 진짜 쌀국수 냄새가 좀 난다.
고수 더 넣고 싶다.
아, 근데 오빠 안 먹는다 했지, 이거?
아, 샀으니까 먹어야지.
어?
아!
제발 하나씩 먹을래? 나 짐 치우다가 타 죽는 줄 알았잖아.
아, 오늘 진짜 난 타 죽었다, 이미.
너 지금 찍어도 돼?
안 돼.
<laughs> 우리 둘 다 찍을 수 없는 얼굴 상태이기 때문에. <laughs>
왜, 왜, 왜? 아,